자, 시작.
사랑의 주님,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자, 보조를 맞추셔요. 시작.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마이크를 바꿔보세요.
아멘.
마이크를. 여쪽 소리가 하나도 안 났으니까. 바꿔서 한번 해봅니다. 이제. 꼭 바꿔서. 예, 우리 목사님이 담임 목사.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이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
천국 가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